여기다 이제 말을 걸고요. 자, 여기다 검을 꽂아주고요. 로스릭을 열어주고요. 레벨업을 좀 해볼까? 근력을 잔뜩 올리겠습니다. 자, 멋있구만. 이 아이템 창이 뭐더라? 와, 어떻게 빠따가 더 세죠? 부러졌어도 검이잖아. 놀랍구만. 제압하고. 왜 이렇게 잘하지? 사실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상상한 그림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전혀 그 그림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. 너무 잘해. 진짜 재능인가?
이 새끼.
휴. 에스트병 먹는 키가 뭐지? 아, R, R. 내가 왔다네. 여기에 그거 있잖아요. Mimic. 도망가! 죽을 뻔했다. 도망가! 잡히면 안 돼! 우와. 우와, 뭐야, 한 방이야! 강하다. 더럽게 세구만. 아, 나와라! 내가 지나간다. 지나갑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와! 까! 까! 이건 꿈이야. 굉장히 안 좋은 꿈을 꿨어요. 정말 무서운 악몽이었어. 아, 때리지 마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! 하지마! 내려가! 아! 우와, 우와. 왜 안 죽고 들어오는 거야, 살아서. 요요, 요요요요. 하하하하. 혼내주고요. 복수의 시간이다. 피해 복수의 시간이야. 도망가야죠? 때려주고요. 도망가야죠? 때려주고요. 도망가야죠? 한 대 맞으면 죽는다는 게 너무 무섭다. 저 안기면 죽는 게 아니라 그냥 맞으면 죽잖아요. 우와! 잡았다! <laughs> 무기가 생겼다. 언제 왔어? 아니, 언제부터 계셨어요, 선생님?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 따라 내려. 오, 진짜 내려오잖아. 진짜 정면 싸움, 정면 승부다. 미안하다. 난 정면 싸움이 싫다.
우와! 이걸 그냥 이렇게 다섯 방에 죽여버리네? <laughs> 우와. 아무것도 아니구나. 별것도 아닌 게 센 척하면서 덤비고 있어. 한 방이라고요? 잘 알겠습니다. 찌그러져 있겠습니다. 뭐야 이 자식아! 느려, 느려. 그게 너의 공격인가? 하찮구나. 일단 볼드를 잡읍시다. 볼드까지 뛰어가자. 오, 있어 보이는데. 우와! 한 번, 두 번, 세 번
안 되잖아.
하고 열심히 때리면 볼드가 많이 아파하죠? 엉덩이 한 대 더 때려주고. 어! 안 죽었어. 빠딜! 하하하하하. 이거 영상 분량이나 나올지 모르겠네. 분량이 아까우니까 우리 한번 무희에게 가볼까요? 무희 잡으러 가보자. 지나갑니다. 지나감. 무희를 내놔! 죽으러 왔습니다. 근데 무희는 좀 보스가 멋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나를 죽이면 멋있는 것도 그날로 끝이라고. 그러니까 한 번만 봐달라고. 여기가 내 묘자리인 것 같긴 한데 죽고 싶진 않다고.
어림없지.
아!